안녕하세요. 하이당 네이버 지식인 흉부외과 상담의 반동규입니다. 정맥이 막혔다는 표현을 하셨는데 실제로 정맥이 막힌 것이라면 다리가 붓는 정도의 증상만이 아니라 보다 복합적이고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는 것이 보통입니다. 따라서 직접적인 원인 해소를 위해서는 일단 어떤 원인에서 정맥이 막혀 있는 것인지 명확해야 합니다. 다리가 붓는 원인으로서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으며 병적으로 문제가 생겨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맥혈관의 문제라면 간단한 경우 복용약 및 외과적 처치만으로 치료가 가능할 수 있겠지만 원인 및 진단 결과에 따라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특별한 증상 없이 다리를 올리고 자거나 앉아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때 다리의 붓기가 빠지는 정도의 증상만이 나타나는 경우이라면 일시적인 혈액순환 능력 저하에서 온 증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참고적으로 피를 뺀다는 것은 한방에서 어혈을 푼다는 의미와 같은 것으로 이 또한 원인과 진단명이 확실했을 때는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다리의 부종 해소를 위한 방법으로는 무리가 따릅니다. 따라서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적절한 진찰을 통한 원인 분석이 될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정맥순환 부전 및 하지정맥류와 같은 정맥질환들은 혈관을 전문으로 하는 흉부외과 혹은 혈관외과 병원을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